혹시 매년 폴란드와 전 세계 수천 명의 남성들이 몸속에 시한폭탄을 안고 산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 폭탄은 바로 전립선암입니다. 너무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허다한 병이죠. 저는 안나 코발스카 박사입니다. 15년 넘게 의료 분야에서 일하며 가슴 아픈 사연들을 수없이 보았습니다. 신호를 무시했던 남성들, 그들은 나는 해당 없어, 건강하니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제 진찰실에 왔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죠. 통계는 냉혹합니다. 남성 18명 중 1명은 살면서 전립선암에 걸립니다. 이 말은 당신을 겁주려는 것이 아니라 각성시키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전립선암이 조기에 발견되면 생존율이 무려 98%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제때 대응하는 거의 모든 남성이 암을 이겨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이 여전히 의사를 피합니다. 시간이 없어. 창피해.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다가 암이 이미 뼈로 전이된 후에야 병원을 찾습니다. 그때는 너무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8가지 초기 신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신호가 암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각각의 신호는 비뇨기과 방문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증상, 잦은 배뇨, 특히 야간 배뇨. 많은 남성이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저 물을 많이 마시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퇴근 후 맥주 한 잔 때문이라고요. 하지만 습관의 변화가 없는데도 밤에 몇 번씩 깨기 시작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의학에서는 이를 야간뇨라고 부릅니다. 건강한 성인 남성은 밤에 일어나지 않고 6시간에서 8시간을 잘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매일 밤 화장실에 2번, 3번, 심지어 4번까지 가야 한다면 그것은 경고 신호입니다. 이는 전립선이 커져서 요도, 즉 소변이 나가는 가는 통로를 압박하기 시작할 때 발생합니다. 그러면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아 다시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때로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일 수도 있지만 진행 중인 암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비뇨기과 의사를 방문하는 것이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 증상, 사정시 통증. 이것은 남성들이 거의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는 주제입니다. 수치심, 당혹감, 침묵. 그런데 바로 이 침묵이 종종 건강을 위협합니다. 제 말을 잘 들으세요. 사정시 통증은 결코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음경에 찌르는 듯한 통증, 고환의 작열감 또는 하복부나 항문 주위에 깊은 압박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잠깐 지속되기도 하고, 때로는 몇 시간 동안 불편함을 주기도 합니다. 원인은 이 전립선 염증일 수도 있고 더 심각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해당 부위의 신경을 압박하는 종양일 수 있습니다. 젊은 남성의 경우 성생활을 오랫동안 하지 않다가 약간의 불편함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지만 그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50대 이후에 이런 통증이 반복된다면 그것은 경고 신호입니다. 진통제나 저절로 괜찮아지겠지 하고 기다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 증상, 소변이나 전객에 피가 섞여 나옴. 이것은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 중 하나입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곳에 아주 작은 양의 피라도 보인다면 걱정해야 할 이유가 됩니다. 의학에서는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을 혈뇨 헤마투리아라고 하고, 사정시 전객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을 혈정액증 헤마토페르미아이라고 합니다. 때로는 육안으로 피가 보이며 소변이 분홍색이나 갈색으로 변하기도 하고, 때로는 색깔 변화가 거의 눈에 띄지 않기도 합니다. 어떤 남성들은 심지어 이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가장 흔하게는 전립선 종양이 혈관을 압박하여 파열될 때 발생합니다. 물론 요로 감염, 신장결석 또는 염증이 원인일 수도 있지만 검사 없이는 아무도 이를 구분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실수가 발생합니다. 기다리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암이고 당신이 암이 자라도록 내버려 둔다면 매일매일 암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뿐 당신에게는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의사에게 일찍 갈수록 치료가 간단하고 효과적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네 번째 증상, 앉을 때 통증. 직장에서 앉아 있거나 운전하거나 TV를 보는데 갑자기 허리 아래쪽, 고환과 항문 사이에서 둔하고 깊은 통증을 느끼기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힘든 하루를 보낸 후에 일반적인 근육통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라지지 않고 반복되며 매일 심해지는 통증입니다. 많은 남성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박사님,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압박감이 느껴져서 몸을 기울여야 해요. 이것은 전립선이 커지거나 주변 신경을 압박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이 샘은 근육과 혈관에 둘러싸여 깊숙이 위치해 있으므로 그곳에서 무언가 자라기 시작하면 이 전체 부위가 통증으로 반응합니다. 가장 흔한 유형의 전립선암인 선암, 에데노찰치노마, 이 바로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앉는 것이 불편해지고 휴식을 취하거나 진통제를 먹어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것을 나이 탓이나 직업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이것은 당신의 몸이 뭔가 문제가 있다고 말해주는 것이며 확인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 허리, 엉덩이 또는 가슴 통증. 이것은 상황이 정말 심각해지는 순간입니다. 전립선암이 퍼지기 시작하면 뼈가 가장 좋아하는 목표물이 됩니다. 암세포는 뼈대 시스템, 특히 척추, 엉덩이, 갈비뼈로 침투하여 그곳에 새로운 병소를 형성합니다. 이때 느끼는 통증은 일반적인 근육통이나 관절통과는 다릅니다. 그것은 알약이나 휴식으로도 사라지지 않는 깊고 꿰뚫는 듯한 통증입니다. 때로는 파도처럼 밀려오지만 매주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남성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척추 문제인 줄 알았어요. 잠을 잘못 잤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다 나중에 전이로 밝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몇 주 동안 지속되는 허리, 엉덩이 또는 갈비뼈 통증이 있고 이 목록에 있는 다른 증상들이 함께 나타난다면 기다리지 마세요. 암이 뼈를 침범하면 치료가 더 어려워지고 화학요법이나 방사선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되면 완전히 치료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증상, 다리와 발의 부종. 전립선암이 진행되면 림프계, 즉 체액을 배출하고 신체를 정화하는 역할을 하는 혈관망에 침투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가 이 통로를 막으면 체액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다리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밤새도록 또는 휴식을 취해도 사라지지 않는 부종이 나타납니다. 손가락으로 누르면 움푹 들어간 자국이 남습니다. 때로는 한쪽 다리가 다른 쪽보다 더 붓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하루 종일 일한 후의 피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몸 안의 흐름을 무언가가 심각하게 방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물론 심장, 신장 또는 순환기 문제도 부종을 유발할 수 있지만 이 증상이 지속되고 이 목록에 있는 다른 신호들과 동반된다면 의사 방문이 필수적입니다. 림프계를 공격하는 암은 조용히 진행될 수 있으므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증상, 설명할 수 없는 체중 감소와 만성 피로. 이것은 가장 기만적인 증상 중 하나인데 많은 남성이 기뻐하며 살이 빠졌어, 아마 건강하게 먹어서 그런가 봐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식단을 바꾸지 않았고 운동도 더 많이 하지 않는데도 체중이 줄어든다면 그것은 걱정해야 할 이유입니다. 진행된 전립선암은 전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암세포는 도둑처럼 행동합니다. 당신의 영양분과 에너지를 훔쳐갑니다. 당신은 더 약해지고 피곤하며 기운이 없다고 느낍니다. 피곤하게 일어나고 피곤하게 잠자리에 듭니다. 옷이 헐렁해지기 시작하고 사람들은 괜찮은지 묻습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도 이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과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질병과 싸우는 몸입니다. 그러므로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 식욕 부진, 그리고 극도의 피로를 느꼈다면 저절로 나아지겠지라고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바로 검사를 받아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여덟 번째 증상, 다리나 팔의 저림과 약화. 이것은 가장 위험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전립선암이 척추로 퍼지면 척수를 압박할 수 있으며, 이때 문제는 더 이상 전립선뿐만 아니라 전체 신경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들은 이를 다리나 팔의 따끔거림, 저림, 힘, 손실로 묘사합니다. 때로는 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극단적인 경우에는 방광이나 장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기다릴 수 있는 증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응급 상황입니다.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한 시간이라도 지체하면 되돌릴 수 없는 영구적인 신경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림, 갑작스러운 근육 약화 또는 이동 문제 등을 느낀다면 핑계를 찾지 마세요. 이것은 암이 이미 신경계에 영향을 미쳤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8가지 신호가 모두 전립선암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가벼운 염증일 수도 있고, 때로는 호르몬 불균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검사 없이는 당신이 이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남성들이 가장 흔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아마 아무것도 아닐 거야 라며 진찰을 미루는 것입니다. 그러다 마침내 찾아왔을 때는 너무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52세 포즈난 출신 활기찬 판매원 로베르트 씨라는 환자가 기억납니다. 그는 아내가 고집했기 때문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몇 달 동안 밤에 대여섯 번씩 깨어나곤 했습니다. 그는 박사님, 커피 때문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PSA 검사를 한 결과 수치가 매우 높았습니다. 추가 검사로 매우 초기 단계의 전립선암이 확인되었습니다. 덕분에 3년이 지난 지금 로베르트 씨는 완전히 건강합니다. 아내가 아니었다면 그의 이야기는 다르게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위험은 50대 남성들에게 있지만 아버지나 형제가 전립선암을 앓았던 경우에도 해당됩니다. 가족 중에 BRCA 또는 BRCA2 유전자 변이가 있다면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또한 과체중과 운동 부족은 발병 가능성뿐만 아니라 질병의 공격성도 증가시킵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움직이고 가볍게 먹고 체중을 조절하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많은 분이 전립선 검사를 부끄러워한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들어보세요. 5분의 불편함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짧은 검사입니까? 아니면 몇 달간의 통증과 치료입니까? 가족을 사랑한다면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을 위해서라도 검사를 받으세요. 사랑하는 여성 여러분, 아내, 딸, 파트너, 종종 남성들을 의사에게 가게 하는 힘은 바로 당신들입니다. 계속해서 상기시키고 부탁하고 지지해 주세요. 당신들 덕분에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아직 살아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사형 선고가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되면 완전히 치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통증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수치심이나 두려움이 당신의 생명을 앗아가게 하지 마세요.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녹음의 어느 순간이라도 이게 나한테 해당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다면 그 느낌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은 당신을 구할 수 있는 직관입니다. 오늘 당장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비뇨기과 의사에게 예약하세요. PSA 수치를 검사하세요. 이것은 빠르고 간단한 일반 혈액 검사이지만 당신의 건강에 대한 귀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나중으로 미루지 마세요. 더 나은 순간을 기다리지 마세요. 전립선암과 같은 질병에서는 시간이 전부입니다. 또한 일상 습관도 관리하세요. 특히 토마토와 같은 채소를 더 많이 드세요. 전립선을 보호하는 라이코펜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붉은 고기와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세요. 움직이세요. 규칙적인 움직임은 당신의 자연스러운 방패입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충분히 잠을 자고 가능하다면 성생활을 유지하세요. 연구에 따르면 잦은 사정은 전립선암 위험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에 대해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동료들과 아들과 아버지와 이야기하세요. 모든 남성은 이 8가지 신호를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식은 두려움이 아니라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안나 코발스카 박사이며 진심으로 당신에게 부탁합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을 나중으로 미루지 마세요. 당신의 가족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당신의 건강은 다른 어떤 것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닙니다. 이 녹음이 예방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공유해 주세요. 어쩌면 당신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